야, 공도아.
귀여워. 도아 표정이 안 좋은데 네 얼굴 보고. <laughs> 먹방 해주세요.
아, 엄마. 이게 너무 맛있대.
엄마.
어, 하나 너무
이거 봐봐, 이거. 우와, 우와, 우와. 이성.
어, 너무 귀엽다. 야!
우리 아빠 했던 것처럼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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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어, 저기?
발 너무 앙증맞아.
어, 재미없어.
다이어트. 아니, 할 수 있어.
이제 삼 분 됐어요, 삼 분.
삼 분, 오 분만 타기로 했잖아.
갑자기 여기 가자.
아까 딱 내려올라 그러길래 <laughs> 일부러 켰어.
아주 눈알 잘하는구만.
약속은 지켜야지. 구독자와 약속.
구, 팔.
그러면 우리 다 같이 공통된 목표는 일단 다이어트인 거잖아. 그치?
야, 어디서 사십 킬로그램대가 까불어.
너는 조용히 해.
나는 그- 그럼 근력 증진. 나는 그러면 체지방률을 십오.
그러면 하, 하고 있어.
와, 나, 나 체지방 나 사십사다. 우리 다음 주 금요일 가족 운동회가 있어요. 체력 단련을 해야 돼요.
간단한 드레스 코드 정도?
흰티에 청바지.
아, 나 살쪄서 청바지 못 입어. 난 운동회가 너무 싫어. 나 대신 우리 아가씨들이랑 또 이제 고모부가 뛰어야지.
도원이도 맛있는 거 먹어야 되니까 뭐 먹을지 못 사갈지.
도원이 족발 좋아하는데.
아, 네?
<laughs> 족발 안 돼? 햄버거는요? 어, 치킨 해야겠다. 어, 나, 나 먹으면 안 되는데. 치킨, 치킨.
점심을 나는 적게 먹을 생각도 하고 있어. 왜냐하면 오후에 달리기를 해야 되거나 이러면 내가 그래서 그 커리큘럼을 빨리 보고 싶은 거야.
아,
네 운동, 네
아, 우리 안내문?
네, 나 내가 내가 막 또 휘황찬란하게 막 요가복 이런 거 입고 가면 조금 도원이가 싫어하겠다.
운동이야? 내가 싫을 것 같아.
도원이 부끄러운 거 아니야, 우리 엄마. 제발 좀 가라고 하면.
아, 진짜 부끄러워 죽겠네.
제발, 진짜. 아, 마부한테 전화해야겠다.
아, 뭐 와야지. 좀 드림 줘.
죽지 마. 마부야, 죽지 마.
임종 직전. 임종.
마부야, 다음 주가 우리 도원이 운동회가 있어. 가족 운동회.
그래서 시간 빼.
다음 주 금요일?
어.
알았어.
체력 단련 해야 돼. 어떤 종목에 들어갈지 모르니까.
오케이.
아, 알았또. 다시 안내문 나오면 보낼게.
음.
응. 제일 쉬운 남자. <laughs> 제일 쉬운 남자.
예를 들어 빨간색 하면은 빨간 티를 입든 빨간 바지 입든 빨간 모자를 쓰든.
응. 우리 위에 티를 셀린느 맨투맨으로 다 맞출까?
나 좋아.
이거를 다 이제 청구하면 되잖아, 종부한테.
가을 햇볕이 너무 쨍하니까 선글라스는 셀린느.
셀린느 선글라스, 샤넬 운동화, 구찌? 일단 그럼 백화점을 언제 갈까?
아, 저기 갤러리아 압, 압구정으로 가야 돼.
<laughs> 바쁘다.
쟤 혼자 너무 잘 노는 것 같아.
어, 저 배터리 없어서 금방 꺼질 텐데.
건설적인 대화를 해야 돼.
네, 이제 이제
아, 진짜.
이, 이제부터 진짜.
진짜로 하자. 이제부터 진짜.
짱?
음.
아니야.
진지한 얘기하니까 아무도 말 안 해.
이따가 갈치조림을 급한 거. 오늘 저녁 메뉴. 갈치조림, 오징어 볶음, 겉절이. 뭐 다 됐네. 와, 그거 알아? 종부랑 나랑 운명인 이유. 사랑해. <laughs> 사랑해, 사랑해, 사. 사. 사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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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. 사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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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우리 사랑해. 부부가 이거 나 사랑해 나오기 쉽지 않아. 그치?
사랑.
아, 그래요?
응.
근데 이게 사랑해가 아들 넷 사자인가 봐. 이게 어, 아들 아들 사.
아들 사라고?
그러면은 칠, 사.
꽃별천지, 꽃별천지.
종부는 천벌 받는 거야?
아니, 천국 가는 거야.
아, 천국이야?
잠깐만, 그럼 오야, 우리 되게 많은 거 했어. 새해 계획부터 운동회 계획, 오늘 저녁 메뉴, 운명점.
이거 합시다.
이거.
나는 게임 안 좋아해. 아, 나랑 관련된 거? 나랑 관련된 거에 대해서?
안녕.
우와, 넌 나에 대해서 많이 아나 봐.
오.
빨리 됐어?
응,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
됐어? 됐어, 됐어, 됐어. 아, 오른쪽으로?
아, 나 꼴등이네.
시계 반대 방향 무조건.
뒤태 미녀.
어?
비태민이요?
어.
그거 쓰려다 말았다.
없어 없어? 됐어?
응.
달팽이.
아,
찌!
오, 있어!
아, 있어, 어 있어, 어 있어,
찌 있어? 아, 동현아, 하이파이브!
있어.
정준수.
우와.
와.
뭐야?
우리 아빠.
아빠.
아, 아버님 와.
와, 나에 대해서 잘한다. 우리 아빠 이름까지 알아.
체지방 사십사 퍼센트.
아, 진짜. 아들 넷맘.
어, 나 다둥이 맘은?
다둥이 맘은 안 돼.
다둥이
사형제 이렇게 있는. 근데 그런 거 다 그냥 빼고. 부록.
부러. 아, 갈치조림 조리법.
아.
뭐야?
붓기.
동두천.
마부.
다이어트.
튜브.
탄산음료.
일 빙고.
아.
나 이 빙고. 나 삼 빙고 끝.
아.
아.
아. 나는 발목 이런 것도 있어.
응. 부족.
어, 부종, <laughs> 발목.
임신 있어, 임신.
나 원, 원피스, 원피스.
나도 원피스 있어.
근데 내가 생각한 거 다 나오긴 했다.
어.
음.
이제 애들에 대한 거. 애들에 대한 거.
아, 계속 빙고하는 거야. <laughs> 진짜.
애들에 대한 거다.
네.
땀 냄새. 발냄새.
아, 진짜 너무 자꾸 우리의 땀 냄새, 발 냄새 이렇게 할 거예요? <laughs> 브랜드를 한다고.
어, 멋있는 총이네.